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외국산 철강 알루미늄 제품에 대한 관세를 기존 25%에서 50%로 전격 인상했습니다. 이번 조치는 한국 시각 6월 4일 0시 1분부터 발효되며 한국 철강업계에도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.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난달 펜실베이니아 US스틸 공장 연설에서의 공약을 실제 조치로 옮긴 건데요. 그 근거로는 2018년 미 상무부가 제출한 무역확장법 232조 조사 결과와 최근의 보안 관련 보고서를 들었습니다. 미국은 국가 안보 차원에서 철강과 알루미늄의 수입이 자국 산업을 위협하고 있다고 보고 이번 50% 관세 인상으로 외국의 저가 수출을 더욱 강력히 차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한국 철강 기업들에겐 더욱 어려운 수출 환경이 예상되는 가운데 관련 업계는 대응 방안을 모색 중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